그래서 여기가 뭐 알파, 베타 이런 식으로 있을 수 있겠죠. 그쵸? 자, 두 가지 경우 모두 다 어떤 형태를 만족해야 되냐면 내가 이 빨간색 그래프의 형태일 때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그때의 값이 뭐 나오겠습니까? f-1의 값이 음수 나오겠죠. 맞아요? 그 다음에 3을 넣었을 때는 3을 넣었을 때 그때의 함수값 뭐 나오겠어요? f3의 값은 양수 나오겠죠. 맞습니까? 그죠? 맞잖아요. 그 다음에 보라색 그래프 두 번째 경우에서도 내가 마이너스 1을 넣어줬을 때는 양수 나오겠죠. f-1의 값이 양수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3을 넣었을 때의 함수값은 음수 나오겠죠. f3의 값이 음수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랑 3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예린이 그만 자. 아이고 진짜 저거 씨. 으 진짜 이 아니. 자꾸 보이잖아. 모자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안 보려고 해도 보인단 말이야. 예린아, 응?
그렇게 느끼신다니 마음이 안 좋지만 도움을 요청하셔서 다행이에요.
어?
깊게 심호흡을 하시고 학진님의 곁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과 소중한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위험한 상황에 처하셨다면 주변의 도움을.
아니 이게 왜? 아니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아니 뭐, 왜 이게 나와 갑자기? 내가 뭐 무슨 얘기 했길래 그런 거지? 뭐지 저거?
밤에 전화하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어? 아니 저거 뭐야? 이거 어떨 때 나오는 거야? 왜 켜지는 거지? 난 시리를 부른 적이 없는데? 오이씨. 봐봐, 예린이가 졸아서 그렇잖아. <laughs> 아이씨. 좀만 참어, 이제. 7분 나와, 7분. 1교시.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떤 경우거나, 첫 번째 경우나 두 번째 경우나 둘 다 f-1이나 f3의 값을 넣었을 때 부호가 다르죠? 그쵸? 그걸 식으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두 개의 부호가 다른 거를 식으로 표현한다면 f-1 곱하기 f3의 값이 모이면 돼요? 0보다 작으면 되죠. 두 가지 경우 모두 다 하나의 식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요 식이라고요. 이걸 하나의 두 가지 방법을 모두 하나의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부등식을 표현해 줄 수 있다는 얘기죠. 되겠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거나 마이너스 플러스인 경우니까 이 두 가지 경우를 모두 표현하는 식이 요 식이 되겠다. 자, 그럼 이거 풀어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뭐 나오겠죠? 1 마이너스 2a 플러스 9 곱하기 3 넣어주면 9 플러스 6a 플러스 9, 얘가 0보다 작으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마이너스 2a 플러스 10 요거 하고요. 6a 플러스 18이 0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2로 묶어내고 그 다음에 얘는 6으로 묶어낼 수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12 곱하기 a-5랑 a 플러스 3 얘가 0보다 작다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12로 양변 나눠줄 수 있죠. 그럼 a-5랑 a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가 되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아니면 a는 5보다 크다 이렇게 쓰실 수 있겠죠. 자연수 a의 최소값이죠. 자연수 a의 최소값이니까 a의 최소값은 6일 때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시 겟센라로 돌아오셔서 지난번에 어디까지 했는지 봅시다. 두 점 사이 거리 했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가 있어서 소선식 얘기해줬고요. 그 다음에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생각을 해봅시다. 자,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구하는 유형이에요. 만약에 얘도 마찬가지로 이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어떤 형태로 생각해 줄 수 있냐면 여기가 A점이고 여기가 B점이 있다. 그럼 A점하고 B점에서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점들은 몇 개 있을까요? 승범이 몇 개 있지? A하고 B라는 점에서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점들은 몇 개 있어?
막 많이.
그쵸, 많이 있죠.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어요. 그쵸? 그 점들은 어떠한 직선 위에 있냐 하면 A랑 B랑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딱 중점은 A하고 B까지 떨어진 거리가 같겠죠. 맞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있고 그 중점을 지나면서 AB라는 선분과 수직이 되게끔 그러면 이 선은 선분 AB의 수직 2등분의 선의 형태가 되는 거죠. 그쵸? 수직 2등분선. 선분 AB의 수직 2등분선이에요.
AB의 수직 이등분 선이 된다. 이 선 위에 있는 점들을 아무 점이나 잡아도 이 점에서는 A와 B까지의 거리가 다 같아요. 왜 그러냐면 AP랑 BP를 연결을 이렇게 해봅니다. 그러면 얘가 무슨 삼각형이겠어요? 무슨 삼각형이니? 윤주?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죠. 그쵸? P점에서 이렇게 선을 그어주면 얘가 이등분이 된다는 거는 이등변 삼각형일 때의 성질이죠? 그죠? 요 꼭지점에서 수선을 내렸을 때 마주보는 선분이 이등분이 되는 거는 이등변 삼각형일 때 만족하는 성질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얘가 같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길이가. P점이 어디 있어도 다 마찬가지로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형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렇게 있어도 저렇게 있어도. 그래서 수직 이등분선이 그 위에 있는 점들이 다 A와 B하고 같은 거리에 떨어진 점들의 집합이 될 수 있겠죠. 그쵸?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유제 9번을 한번 가봅시다. 자, 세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의 좌표를 구해봐라. 자, 점 P의 좌표는 뭔지 모르니까 점 P의 좌표라는 것을 A, B라고 놓을게요. 자, 그럼 AP랑도 길이가 같고요. BP랑도 길이가 같고요. CP랑도 길이가 같겠죠? 그쵸? 그럼 식을 세워본다면 AP제곱은 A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1의 제곱과 같죠? 그 다음에 BP제곱은요? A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3의 제곱과 같죠? 그 다음에 CP제곱은요? A 플러스 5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3의 제곱과 같죠? 그쵸? 자, 그래서 요거를 전개를 해보면 a제곱 더하기 6a 플러스 9, 그 다음에 b제곱 더하기 2b 플러스 1. 어? 네, 잠깐 쉬었다가 3교시에 이어서 할게요. 그죠.